송현 매쓰, 니들이 알아야 할 상식. 모든 양의 정수는 항상 53개의 네제곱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. 왜 그럴까? 임의의 양의 정수 n을 6으로 나눈 나머지와 몫을 이용하여 n은 6x 플러스 y라고 놓자. 라그랑주의 네제곱수 정리에 따라 모든 의미 양의 정수는 4개의 제곱수들로 나타낼 수 있다. 따라서 오른쪽 식이 성립한다. 또한 준식의 AB식에 라그랑주 정리를 한 번 더 적용하여 이와 같은 식이 만들어진다. 그런데 임의의 실수 x1, x2, x3, x4에 대하여 6x1제곱 더하기 x2의 제곱 더하기 x3의 제곱 더하기 x4의 제곱은 밑과 같이 표현된다. 그러므로 위 식의 우변의 첫째 항부터 넷째 항까지는 각각 12개의 네제곱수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고, 다섯째 항 y는 0, 1, 2, 3, 4, 5 중 하나이므로 항상 5개의 네제곱수의 합으로 표현된다.
With you again, I felt you were
따라서 n은 53개의 네제곱수로 항상 표현될 수 있다.
when sunrise arrived, and I feel sad without your love. I want you, you want me. All my world is you.